안녕하세요. 오늘도 여행을 <laughs> 나왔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 도시 여행을 나왔는데 이 건축물이 꽤 유명한 건축물이에요. 여기는 동인천역 근처 배다리 근처에 있는 영화초등학교에 와 있는데 이 영화초등학교에 옆에 가봤는데 이게 영화초등학교예요. 신식 건물이죠. 이거는 약 천구백십 년대에 지어진 건축물입니다. 영화초등학교의 옛날 최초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대부분이 약간의 증축이나 리모델링은 됐는데 대부분은 원형 그대로예요. 원형 그대로여가지고 옛날 표현하자면 일제시대 전후의 풍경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학교 스타일이 비슷하게 생겼죠. 창문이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예, 뒤쪽의 모습인데 맨 뒤에 다락방처럼 있는 그 구조물이 좀 상당히 뭐랄까요, 정겹다고 할까요? 예, 이 영화초등학교의 운동장의 모습이에요. 예, 한번 쭉 주변 풍경 한번 보실게요. 여기가 지금 영화초등학교하고 이 건축물이 지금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로 되어 있는데 옛날에 제가 알기로는 영화상업고등학교였어요. 아주 오래된 고등학교 중에 하나죠. 예, 우리 이렇게 이 영화초등학교 옛날 풍경을 구경해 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